성경통독 삼백육십오 삼 주차 강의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삼십구 장부터 어, 출애굽기 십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삼십구 장부터 본격적으로 요셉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전에는 요셉이 어떻게 팔리게 되었는지 어, 그런 이야기가 있었고, 이제 요셉이 애굽으로 옮겨져서 어떤 삶을 살게 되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은 요셉이 애굽으로 끌려가고 보디발의 집에서의 일, 그리고 감옥에 갇히게 된 이 일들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십 장에서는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의 꿈을 보여주고, 사십일 장에서 바로의 꿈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하게 되면서 애굽의 총리가 되죠. 애굽의 총리가 돼서 가뭄을 준비하게 됩니다. 사십이 장부터는 요셉의 가족 더 거슬러 올라가 야곱의 아들들의 개인사가 해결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요셉이 자신의 아버지와 형제들을 다 애굽으로 데리고 오게 되어서 이스라엘 민족들은 자신들이 어떻게 애굽에 정착하게 되었었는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의 시작이 누구였으며 어디였으며, 그리고 그들이 어떤 복을 약속받았는지 확인이 되는 것이지요. 창세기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세상을 창조하셨는지로 시작이 되어서 인간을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그 역사를 시작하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타락한 인간의 역사 속에서 아브라함이라는 한 인간을 부르시고 그를 통하여 세상에 복을 주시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앞부분은 창조와 타락에 관하여, 그리고 뒷부분은 본격적인 하나님의 구원을 향한 시작과 그 약속, 또 그 일하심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셉도 그 구원의 과정 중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셉이 애굽에 끌려가게 되고 그 요셉 개인의 고난과 어려움이 그만의 인생 이야기로 끝난 것이 아니라 결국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개인의 삶이 맞닿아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십구 장부터 오십 장까지의 내용은 개인의 인생의 간증이기도 하지만 한 개인의 인생에 개입하시어 구원을 보여주시는 내용인 것입니다. 그리고 어디로 이어지죠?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대로 민족이 된 이스라엘 자녀들이 출애굽, 애굽을 탈출하는 내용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의 시작이 요셉을 통해 애굽으로 오게 된 야곱의 자녀들이 민족이 되었고, 그 요셉을 모르는 애굽 왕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자녀들이 고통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알려주면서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마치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복을 약속하셨던 것처럼 또 한 명의 모세라는 지도자를 일으키셔서 어떻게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는지도 보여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출애굽기 십 장 애굽에게 재앙을 내리는 장면으로 이번 주까지 읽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창세기 삼십구 장부터 출애굽기 십 장까지의 내용을 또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삼 주차가 되었는데 열심히 우리 읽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는 모든 서소문교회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